안녕하세요. 두 번째 파트를 진행하는 가사조사관 김민선입니다. 앞서 첫 번째 파트에서는 입양의 개념과 의미, 입양의 준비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셨을 겁니다. 잘 들으셨나요? 두 번째 파트에서는 입양을 했을 때 부모와 자녀에게 어떠한 법률적 효과가 발생하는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특히 미성년자 입양과 친양자 입양의 차이를 알고 법률적 이해를 바탕으로 우리 가정에 맞는 청구를 한 것인지 점검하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성본 변경, 미성년자 입양, 친양자 입양 중 여러분들은 어떤 청구를 하셨나요? 성본 변경 제도는 자녀의 복리를 위해서 성과 본의 변경을 필요로 할 경우 법원의 허가를 받아 변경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성본 변경은 부모 자녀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아니라 자녀의 성을 본을 변경하는 것으로 성본 변경을 한다고 해서 자녀와 부모 간의 신분 관계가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법률적으로 부모 자녀 관계를 형성하는 것은 입양 제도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미성년자 입양의 경우에는 민법에서 말하는 일반 입양과 같은 의미이며, 친양자 입양은 변화하는 가족 현실을 반영하고 보완하기 위해서 2005년도 민법 개정으로 새롭게 도입된 제도입니다. 친양자 입양은 법적으로 뿐만 아니라 실제 생활에 있어서도 우리 입양 자녀가 양부모의 친자녀와 다름없는 신분 관계가 형성되게 됩니다. 따라서 성본 변경 절차를 거칠 필요가 없고 친부모를 포함한 입양 전 가족들과의 관계가 종료되는 등 강력한 입양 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를 위한 최선의 선택이 무엇일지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혼가정의 자녀가 양부와 성이 달라서 또는 형제 간의 성이 다른 문제로 사회생활에 어려움을 겪거나 서류 제출 등의 불편함 때문에 입양을 고려하셨다면 성본 변경만으로도 충분할 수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입양은 부모 자녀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기 때문에 입양을 하는 순간 내가 낳은 자녀와 동일하게 부모로서의 의무와 책임이 따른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또한 가족이 되는 것은 일반 입양으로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굳이 친생 부모와의 관계까지 단절할 필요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일반 입양, 즉 미성년자 입양을 할 것인지 친양자 입양을 할 것인지는 아이와 양부모, 그리고 친부모와의 관계를 고려해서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미성년자 입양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미성년자 입양은 19세 미만의 미성년자를 입양하는 것으로 입양한 사람과 아이 사이에 부모 자녀 관계가 형성됩니다. 양부모에게 친권이 부여되고 가족관계 등록부상에 양부모가 부모로 기재되며 양부모와 자녀 사이에 부양과 상속관계가 발생합니다. 입양 자녀가 종래의 친족 관계도 유지가 되는데요. 예를 들어 입양 자녀가 친부모와도 그리고 양부모와도 상속 관계가 유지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친부모의 성을 그대로 사용하게 됩니다. 따라서 입양 자녀의 성을 변경할 필요가 있다고 할 경우에는 성본 변경 절차를 통해서 변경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친양자 입양은 어떻게 다를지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친양자 입양의 가장 큰 특징은 친부모와의 친족 관계가 소멸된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아이와 친부모와의 상속, 부양관계 등 법적 책임과 의무가 사라지게 됩니다. 즉, 친양자 입양은 입양한 사람과의 사이에서만 친부모, 자녀 관계가 존재하게 되고 입양을 하게 될 경우 친자식과 같은 효력이 발생하기 때문에 친양자 입양이 허가되면 당연히 입양 자녀의 성도 양부의 성으로 바뀌게 됩니다. 미성년자 입양과 친양자 입양의 공통점과 차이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두 입양 모두 입양 자녀의 나이는 19세 미만의 미성년자여야 합니다. 법률적인 방법으로 부모 자녀 관계를 형성하고 부양과 상속 관계가 발생하게 되며 입양 자녀의 친권 및 법률적 보호자는 양부모가 됩니다. 더불어서 가정법원의 허가로 결정된다는 점, 친생 부모의 동의가 필요한 절차라는 점이 두 입양의 공통점입니다. 두 제도의 가장 큰 차이점은 종래의 친족관계의 유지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친양자 입양은 기존 친부모와 자녀의 법적 관계가 종료되고 자녀의 성과 본이 자동으로 변경됩니다. 뒤에서 좀 더 살펴보겠지만 파양의 경우에도 친양자 입양은 협의한다고 해도 파양할 수 없고 오직 재판을 통해서만 파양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입양 단계에서 신중하게 결정이 필요합니다.
이어서 살펴보면 친양자 입양은 혼인한 지 3년 이상인 부부가 공동으로 입양할 수 있으며 미혼자 입양은 불가합니다. 배우자의 자녀를 입양하는 경우에는 그 혼인 기간이 단축될 수 있습니다. 법적 효력의 시점과 관련하여 친양자 입양은 허가 즉시 효력이 발생하는 반면에 미성년자 입양은 허가를 받았더라도 신고 시점부터 그 효력이 발생한다는 점에서 차이가 또 있습니다. 지금까지 미성년자 입양, 친양자 입양의 공통점과 차이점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러한 차이점과 공통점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혹시 친양자 입양까지는 신청할 필요가 없다고 확인된다면 청구 취지 변경을 통해서 미성년자 입양 허가 절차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설명만으로는 어떤 것이 실제로 달라지는지 감이 잘 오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가족관계 증명서 상에서 달라지는 부분이 무엇인지 증명서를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녀 입장에서 가족관계 증명서를 살펴보면 김 자녀의 가족관계 증명서입니다. 김 자녀가 미성년자 입양 허가를 받으면 가족관계 증명서의 가족사항란의 부란이 김 친부에서 이 양부로 바뀌게 됩니다. 이때 김 자녀가 양부와 성이 달라서 불편함을 느낀다면 성본 변경 절차를 통해 김 자녀에서 이 자녀로 양부와 같은 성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같은 김 자녀라는 아이에 대해서 이번에는 친양자 입양 허가를 받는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가족사항의 부란이 김 친부에서 이 양부로 바뀌고 성도 양부의 성에 맞추어 이 자녀로 성이 변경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양부모의 가족관계 증명서 상에서 어떤 변동사항이 있을지 살펴보겠습니다. 양부모가 되고자 하는 이 양부가 미성년자 입양 절차로 김 자녀를 입양하게 되면 자녀로 원래 있던 이 동생 위에 김 자녀가 기재가 됩니다. 이때 자녀의 성을 바꾸는 게 필요하다면 성본 변경 절차로 김 자녀는 이 자녀로 성을 바꿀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친양자 입양 절차를 통해 입양한다면 자녀란에 김 자녀가 아닌 이 자녀가 등재가 됩니다.
이번에는 이어서 입양관계 증명서를 살펴보겠습니다. 가족관계 증명서와 달리 입양관계 증명서에는 미성년자 입양이든 친양자 입양이든 친부모와 양부모에 대한 내용이 모두 기재되어 있습니다. 친양자 입양관계 증명서의 경우 다른 증명서와 다르게 가족 그리고 본인에게도 발급이 제한되는데요. 입양 자녀가 성인이 되어야 하고 법률관계 또는 상속관계 등의 사유로 필요한 경우에 제한적으로 발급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파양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파양이란 입양 자녀와 양부모와의 관계를 해소하는 것을 말합니다. 파양에는 두 가지의 방법이 있는데요. 당사자들의 협의에 의한 파양과 재판을 통한 파양의 방법이 있습니다. 미성년자 입양의 경우 협의상 파양이 인정될 수 있지만 친양자 입양의 경우에는 파양 사유를 엄격히 제한하여 재판상 파양만 가능합니다. 이어서 친양자 파양 사유를 살펴보겠습니다. 민법 제908조 5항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양부모가 입양 자녀를 학대 또는 유기하거나 입양 자녀의 복리를 현저히 해친 경우, 양부모가 입양 자녀로부터 심히 부당한 대우를 받은 경우, 그 밖에 부모 자녀 관계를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 파양 사유가 해당이 됩니다. 입양과 파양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 판례 하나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재혼 가정에서 배우자의 자녀를 친양자로 입양하고 이혼 소송 과정에서 입양 자녀에 대해 파양을 청구한 내용입니다. 이 사건에 대해 법원에서는 재혼한 부인과 이혼하게 됐으니 친양자로 입양한 재혼 부인의 자녀를 파양해달라는 김 씨의 청구를 기각했습니다. 청구인 김 씨는 입양한 자녀와 정서적 유대감이 충분치 않다는 주장을 했지만 청구인이 주장하는 사정만으로는 민법이 정한 파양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설명드린 바와 같이 법적으로 재혼 부부가 이혼한다고 해서 자연히 입양 관계가 해소되는 게 아닙니다. 특히 친양자 입양 제도는 친족 관계에 중대한 변동을 가져오기 때문에 일반 입양에 비해 인정 요건부터 파양 요건까지 엄격하게 규정돼 있을 뿐만 아니라 친양자의 복리라는 제도의 취지상 그 요건들을 제한적으로 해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미성년자 입양의 경우에도 파양 신청 시 자녀가 미성년일 경우에는 재판을 통해서만 양친자 관계를 해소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입양에 대한 법률적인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우리 아이를 위해 어떤 청구를 해야 하는지 점검하고 결정이 되셨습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법원에서의 심리 절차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성년자 입양이든 친양자 입양이든 양부모는 반드시 가정법원의 재판을 거쳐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법원에 입양 절차에 필요한 서류를 제출하면 재판부에서는 이를 접수하고 기록을 검토하게 됩니다. 필요한 경우 보정명령이라는 절차를 통해서 미비된 서류를 추가로 요구할 수 있고 지금과 같이 입양 부모 교육을 이수하도록 합니다. 신문 단계에서 가사조사 절차가 진행될 수 있고 이때 양부모의 범죄 경력 조회, 경제적 능력이나 물리적 양육환경, 건강 상태 등을 파악하게 됩니다. 특히 재혼가정일 경우에는 부부의 혼인관계가 얼마나 안정적인지를 살펴보게 됩니다. 친부 또는 친모의 의견 청취 과정도 진행이 되는데 입양은 허가 요건으로서 친생 부모의 동의가 필요하므로 친가 또는 외가와의 관계 단절을 목적으로 하는 입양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하겠습니다. 친양자가 될 자녀가 13세 이상인 경우에는 법정 대리인의 동의를 받아 자녀도 입양을 승낙해야 하고 13세 미만인 경우에는 법정 대리인이 이를 갈음하여 입양을 승낙해야 합니다. 따라서 자녀에게 알리지 않고 본 절차를 비밀리에 진행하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친부모와 자녀의 동의나 승낙이 모두 있다고 해도 반드시 가정법원이 입양을 허가하는 것은 아닙니다. 입양의 허가 여부는 신문 결과와 현재 가족관계의 특성, 준비 상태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가정법원은 양부모가 될 사람, 양자가 될 아이, 친부모, 그리고 그 밖의 친척 등 여러 사람과의 관계와 형편을 두루 살펴보고 입양하는 것이 그 아이의 복리에 적합하다고 인정할 때 입양을 허가하게 됩니다. 그렇게 심리와 조사를 진행하여 입양이 아이의 복리에 적당하지 않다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가정법원이 입양을 허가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2강에서 들어야 할 모든 내용을 마쳤습니다. 입양 허가 여부와 관계없이 부모와 자녀 관계는 계속됩니다. 법률적인 문제를 떠나 친부모는 자녀의 뿌리이자 근원입니다. 친부모의 존재를 인정하는 가운데 우리 자녀가 양부모와 친부모, 입양 3자의 조화 속에서 성장하는 것이 자녀에게 최선이라는 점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입양가정을 위한 자녀 양육 안내 교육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